부등식에서 절대값, 얘가 확실히 양수라서 풀어보면 마이너스의 k제곱 x 마이너스의 k, k제곱 이렇다라고 둘 수 있죠. 그럼 k 넘겨보면 마이너스의 k제곱에 더하기 k, k제곱에 더하기 k, 얘가 마이너스 6인 거고 얘가 10이다. 그러면 공통으로 만족한 k를 한번 찾아봅시다. 첫 번째 이 부분에서 여기 1번 할까요? 여기 2번. 마이너스 k 더하기 k가 6, 마이너스 6이니까 일로 넘겨서 생각을 하면 1번은 k제곱에 마이너스 k 마이너스 6은 인수분해하면 k 마이너스 3는 0이다. 정수고 x 음수 안 된단 말은 없죠. 뭐 여기서 보면 절대값 때문에 이게 양수 될 것 같긴 한데 일단은 가능한 k는 3이랑 마이너스 2다. 두 번째에서 찾아봅시다. K의 제곱 더하기 k가 10이니까 마이너스 12는 인수분해하면 k 더하기 4, 3이랑 마이너스 4네요. 그래서 공통은 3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3이 돼야지만 저 범위가 나온다. 그래서 k는 3이네요. 그러면 이제 주어진 식 x 마이너스 1, 3, 마이너스 3에서부터 x 마이너스 1, 3, 1 넘기면 정수 x는 마이너스 1이랑 0이랑 1이랑 2랑 3이랑 다 더하면 얘 둘이 없어지고 얘 둘이 더하면 돼요. 합은 5.